Finally, I can see crystal clear. Go ahead, uh, send me out and lay. Um, see how I will live every piece of you. <laughs>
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 어떻게 물어봐야
Um, what's your hobby?
되죠? What's your hobby? 땡땡.
아니야? 꺼져 그럼. 놓고 간 것만. 아 이거 아 또 바보같이 안 가져왔어. 나는 바보야. 나는 멍청이야. 어떻게 여기 바로 가져온다는 것도 또 잊어버렸어요. 왜 안 말해줬어요? 우리 투수들? 네? 다 여러분 잘못이에요.
Kiss me, kiss me tonight. Kiss me, darling, kiss and you'll be alright.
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. 있잖아 내가 너를 사랑해. 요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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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를 사랑해.
파워 파워 당당이라니요. 윙구상 갈까?
귀엽지? 나 빨리 가려면은 나 죽는다. 이거 진짜 죽을 것 같은데.
응.
내 피 봐.
나 괜찮아 괜찮아.
피 보라니까?
우리 우리 자기랑 들어왔어 들어왔어.
안 들어왔다고! 이 빙신아! 자꾸 왜 옆으로 가냐고!
아 그래 자기는 들어왔어 들어왔어.
야, 이 또라이! 나 죽었다.
아, 아. 어, 뭐야?
나 너랑 안 할래.
아니 아니 내 구상 줄게요. 어, 나도 죽겠는데. 구상 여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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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지난 날에 <laughs>
야, 이 미친놈아! 야, 이 미친놈아!
이분들 머릿속에선 미션은 이미 지워졌다.
아, 진짜 또라이야, 진짜.
Kiss me, kiss me tonight. Kiss me, darling, kiss and you'll be alright.